아, 삼성이로군. <coughs> 긴장해야겠군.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약 구 초. 그러면 약 구 초쯤에 일단은 스나이퍼 끄고, 어, 그래야겠어. 기회는 한 번이다. 빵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쯤에 꺼. 오, 오, 아슬아슬. 나이스, 공타. 위험할 것 같으면은 스나이퍼, 아, 근데 꺼져 있어. 어우, 어, 공타가 아닌지, 맞는지 모르겠어. 야야야야, 희미하게 보인다. 야야야. 아우, 아우. 야야야, 속전속결이다, 이거, 씨. 그렇다, 속전속결밖에 없어. 속전속결이다, 씨. 빌어먹을. 좋았어, 좋았어. 자, 일단은 잡았는데 저거 어떻게 하냐? 아, 이미 많이 불렀다. 잠깐만. 일단은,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일단 시작이고, 일단 여기서, 여기서 중단해. 더 이상 소환했다가는 낙타 엄청나게 불러온다. 장담한다, 이거.
자, 이제 제우스가 나왔으면은 왔어요. 아, 잠깐만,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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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부르지 마, 더 부르지 마. 더 부르지 말라고. 더 부르지 마. 아, 불렀어. 초고열 방법밖에 없다는 건가? 일단 거북레온이 체력이 일이라서 몇 번 버티지. 어, 버티지. 어. 근데 이제 끝이야. 이제 어, 타이밍 좀 보고. <coughs> 저기서 한 번만 더 시켜라. 스나이퍼. 됐어. 어. 일단은 끌고 와서 끌고 와서 지금 한 대 날려. 그래갖고 한 대 날려. 한 대 날려. 아, 한 대를 왜 못 날리니? 낙타 잡아. 낙타 잡으라고. 제발 낙타 잡아. 낙타 잡아. 어이씨. 어이씨, 세이버. <coughs> 위기야. 스나이퍼야, 도움을. 됐어. 미리 끄고 한 대 날리고, 그리고 딜 넣기. 됐어. 거북레온 소환. 어리석은 것. <coughs> 됐어. 다시 소환. 좋았어. 자, 다음 낙타 몇 마리 남았지? 두 마리 남았나? 모르겠네. 음. 더 불러봐. 어, 잠깐만. 먼저 가서 낙타들 더 불러와봐. 어리석은 것. 치, 어리석은 낙타 주제요. 치, 내가 성을 <coughs> 아이고, 성을 쳤다 해서 너희가 이긴 게 아니다. 내가 아좀씨만 서-, 처리하면 내, 너희를 천천히 요리할 생각이었거든. 이제 한 마리 나올 때 됐다. <clears throat> 어, 한 마리 나왔네. 자, 뭐라. <clears throat> 자, 이제부터 시작이거든. 어, 음, 좋았어. 가지. 가축이다. 아야, 아, 실수했다. 아, 아, 뭐야. 한 번, 한 대도 안 날린 거. 제 기억으로는 그, 뭐지? 헐, 빗나갔어. 헐. 헐. 아. 자, 이제 끌고 오자. 어, 끌고 와서 거북룡 없애고. 구름 화염포. 빵. 헐. 지금이야. 좋았어. 자, 한 마리, 아니, 두 마리쯤 남았나? 더 불러와봐. 음. <coughs> 빨리 불러. 아, 부를 필요 없잖아. 그냥 바-, 성부해, 성부해. 어, 성부해. 어. 한 마리 남았어도 그냥 성부하면 끝이잖아. 어. 어, 왔어, 왔어? 어, 왔어. 어, 내가 불러왔어. 어, 그냥 너는 고통스럽게 죽어. <laughs> 내가 저 세상에 보내주지. 어리석은 영혼이여. 어서 와일드보어랑 사라져. <laughs> 빨리 끝나. 빨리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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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베이비카트 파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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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동. 파동권. 클리어. 아, 힘들다. 수확물은 아무것도 없구나. 경험치밖에 못 얻고.
아, 조수를. 잠만 너. 안 되겠군. 배용준. 예. 어리, 어쩔 수가 없군. 이렇게 해서라도 냥코성 개발하는 수밖에 없어. 음. 가자. 개발 시작. <coughs> 음. 하루 걸려요? <laughs> 아, 어쨌든, 어, 삼성, 망자의 땅 삼성만 남기고, 어, 삼성, 어, 거의 다 클리어했네요. 이제 하나만 남았네요. 망자의 땅 삼성만 남겼네요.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노가다 때문에 그 에커 성 사성과 타록터널 사성, 실크로드 사성, 카포네 감옥 사성을 미리 클리어했습니다. 어. 그래, 그리고 지금 남은 것은 망자의 땅 삼성밖에 안 남았네요. 망자의 땅 삼성은 어차피 제가 안 올릴 거라서 그냥 열두의 판데믹 삼성만 올리는 걸로 했습니다. 어, 이제 새 레전드가 얼마 안 남은 것 같고, 어쨌든 다시, 어, 데뷔를 해서, 음, 새 레전드 빠르게 캐도, 깨도록 하겠습니다. Go, baby.